안녕하세요. 검도요괴촌 김진석입니다. 게시판에 보니까 작은 머리치기를 좀 궁금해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한 가지의 작은 머리치기가 아닌 여러 종류의 여러 형태로 연습을 저희는 하고 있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준비해 봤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인기가 많은 박가나베 사범님께서 중요한 시험이 있어서 부득이하게 다른 사범님으로 모셨습니다. 고찌무라라고 합니다. 나와주세요. 긴장했어. 촌삭되지 않죠? 저희 도장에서 찐 사범님 중에 한 분이신데 저랑 키가 비슷해요. 비슷해요. <laughs> 신장이 크신 분들은 노여 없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나 혼자 검도 up 작은 동작 머리치기 편 준비했는데요. 여러 종류와 여러 상황에 맞게끔 머리치기를 연습하고 있는데, 첫 번째, 자신감과 발의 스피드, 체력, 근력 이런 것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탁월한 머리치기죠. 이거는 다 아실 거예요. 뛰어들어가서 치는 작은 동작 머리치기가 되겠습니다. 중단세를 아주 잘 잡고 뛰어들어와서 마음껏 던져서 몸을 버리듯이 해서 머리치기를 하는 연습이 첫 번째가 있는데, 이거는 음, 많이 하시면 하실수록 좋으세요. 자신감과 그렇죠, 그런 게 많이 생기거든요. 가속도를 내서 치는 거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상대의 선역과 선역이 부딪힐 때쯤은 이미 몸을 쭉 던지려고 마음을 먹고 계셔야 돼요. 밀어걷기를 했을 때 상체나 칼이 흔들리지 않도록 그대로 그대로 뒤로 갔을 때도 이 중단세가 흔들리지 않게끔 해주셔야 되고요. 치는 순간에 탁 나가는 연습을 하셔야지, 밀고 들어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치시는 행동들, 칼을 미리 움직이는 행동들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세트별로 이렇게 해서 몸을 던지는 연습들이 필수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도장에서는 매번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머리치기는 다들 알고 계시죠? 선을 잡고 일보 전진, 마음을 무너뜨린다 혹은 틈을 만든다. 일보를 들어가면서 강한 마음으로, 그쵸? 상대의 일쪽 일도의 거리에 들어간다는 거는 목숨을 버릴 정도로 압박으로 인해서 상대의 틈까지 만들어서 친다라는 개념이에요. 발의 요소가 되게 중요한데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을 거예요. 오른발을 대고 왼발을 이렇게 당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발의 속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왼발로 밀어서 가야지 왼발이 쫓아오는 속도가 굉장히 타이트하게 들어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일보 전진 머리치기라고 하면은 일 보 반에서 이 보를 밀어버리세요. 일 보가 들어가면은 근간의 거리까지 가죠. 이걸 넘어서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들어가시면은 그 기회가 사라지거나 나오는 머리치기라든지 이런 걸 맞을 수가 있어요. 일 보라고 하면은 요 정도, 그쵸? 반보 정도 내가 민다라는 마음으로 미셔야지 일 보 정도 들어가세요. 도장 바닥을 다섯 발가락으로 이렇게 잡는 듯한 느낌으로 해서 왼발을 신속하게 밀면 왼발이 쫓아 들어오는 게 굉장히 경쾌하고 빠르고 좋습니다. 들어갔다고 하면은 근간의 거리이기 때문에 칼을 크게 쓸 필요가 없겠죠. 최단 거리로 머리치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마음적으로 내가 찌른다. 여기서 틈이 있다고 하면 바로 나가도 되지만 조금만 보다가 손목으로 바꿔도 되고요. 강하게 일보를 딱 들어갔을 때 상대가 움찔한다 그러면 머리로 가도 되고요. 청년부나 장년부 같은 경우에는 일보를 들어가서 빠르게 가고 싶다 그러면 빠르게 연습을 좀 하시고, 중년부나 노장부 같은 경우에 일보를 세매를 주고 거기에 나오는 어떠한 행동들에 따라서 유연하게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보를 넣어서 선을 잡고 또 선을 내가 만들고 친다라는 개념의 머리치기죠.
땀 닦고.
어, 나 이거 아, 두 번 왔다 갔다 하는데 땀을 이렇게 흘려. 어, 이런 거 생생해서 좋아.
나 그거.
<laughs> 자세에 틈이 생겼을 때는 왼발을 빠르게 넣어서, 자세의 틈이나 어떤 죽도나 아니면 마음적인 틈이 생겼을 때는 신속하게 들어가서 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유형 같은 경우에는 내가 틈을 만든다라고 하잖아요. 시간적으로 조금 딱 들어갔더니 상대가 칼을 들거나 나왔다고 해서 놀라거나 거기서 칼을 들거나 뒤로 빠지지 마시고 맞아도 좋으니까 버텨내는 인과. 그러면 상대가 거기서 무너지면은 뒤로 물러날 거고 막을 거고 나올 거예요. 선에서의 머리치기는 이 두 가지를 조금 연습을 좀 해주시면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 머리치기는 왼발 고정 머리치기예요. 일쪽 일도에서 친다. 내 도약력으로 한 번에 친다. 끔쩍하면 맞을 수 있는. 선수들 하는 거 보면은 칼이 가끔 요렇게 크게 나와서 탁 치는 머리치기가 기가 막힌 게 있어요. 몇 가지 이상 찾아보시면 상대가 무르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 우리 고찌무라가 안 물르려고 하는 마음이 뭔가 있어요. 제가 압박, 세매를 하는 과정에서 물르지 않으려고 해요. 어? 그러면은 일쪽 일도에서, 그렇죠, 한 번에 치는 거. 칼 또한 크게 쳐주셔야 돼요. 큰 근육이. 멀리 뛰는 도약력에 비례해서 칼 또한 조금 더 크게 해서 아주 야무지게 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죠? 맞으면은 여지없이 한 판에 음, 머리치기가 되겠죠. 됐다 싶으면 하나, 둘, 셋 그냥 미시면 됩니다. 큰 근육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때는 뒤꿈치를 약간 낮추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큰 힘을 사용하겠죠. 나오는 머리치기거나 짧게 치는 머리치기는 민첩하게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때는 뒤꿈치를 살짝 들어서 가볍게 빠르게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거는 뒤꿈치를 낮춰서 크게 점프하려고 하는 그런 발의 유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칼을 든다라고 해서 이렇게 드시게 되면 이거는 자살행위예요. 손목이 어때요? 이거는 되게 유용한 거기 때문에 <laughs> 중단 상태에서 손목을 보이지 않게 이렇게 안쪽으로 모아서 올라가야지 손목에 맞는 부분들이 적어지게 됩니다. 안쪽으로 살짝 쪼은다는 마음으로. 그렇죠. 발이 먼저 뜨고 마지막에 칼이 떨어질 수 있도록. 네 번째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좀 하나 뭐 곁들여서 제가 말씀드리면 나오는 머리치기죠. 아까는 일보를 들어가면서 근간의 거리를 만들었다고 보시면은 이번에는 상대가 일보를 들어오면서 내 근간의 거리까지 들어와주는 입장이 되겠죠. 칼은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밀어서 치시고 최단 거리로 치면 되는데 발은 짧게 쓰시면 돼요. 요 정도만 빠르게 신속하게 밀어내고 머리로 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발을 가볍게 툭. 일 번은 공격적이면서도 체력적이면서도 자신감을 몸을 던지는 그런 소중한 마음적인 거를 성장시켰다고 하면은, 두 번째로는 그 자신감을 가지고 일보를 들어가서, 그렇죠, 상대의 틈을 만들거나 상대의 틈이 생겼을 때 여지없이 칠 수 있는 머리치기가 되겠고요. 왼발 고정해서 내가 한 번의 도약력으로 일쪽 일도의 머리치기를 하실 줄 아셔야 돼요. 필살은 아니어도 한 번에 내가 일쪽 일도에서 상대를 칠 수 있는 도약력과 그 머리치기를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플러스 상대가 내 공격 범위에 들어왔을 때 바로 칠 수 있는 작은 머리치기도 연습을 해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나 혼자 검도 머리치기 편 몇 가지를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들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래도 연습을 했을 때 한 가지의 머리치기만 가지고 또 연습하면서 잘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아, 작은 머리치기도 여러 종류의 연습을 또 해야 된다. 말 즉슨 연습량이죠. <laughs> 연습량이 많으셔야지만 분명히 가져갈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바깥나베가 없는 새로운 고치무라 세대로 <laughs> 바뀌어가면서 앞으로도 많은 좀 응원 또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고사원이 너무 허망. <laughs> 바로 다 벗었어요.